공통 원인 무시, ignoring a common cause는 두 사건이나 현상이 동시에 발생했을 때 그 둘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다고 잘못 추론하거나 각각 독립적으로 발생했다고 생각하며 실제로는 둘 다 동일한 공통 원인에 의해 발생했다는 사실을 무시하는 논리적 오류입니다. 이 오류는 두 사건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두 사건의 원인이 같은 제3의 요인인 경우에 발생합니다. 이 오류는 우연히 발생한 두 사건이 공통 원인 때문에 동시에 일어난 것을 인식하지 못하거나 무시하고 그 둘 사이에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있다고 착각할 때 발생합니다. 공통 원인을 무시하게 되면 잘못된 인과관계를 도출하거나 문제를 잘못 이해할 위험이 있습니다. 1. 공통 원인 무시란 무엇인가? 공통 원인 무시, ignoring a common cause는 두 개의 사건이 동시에 발생했을 때 둘 다 동일한 제3의 요인에 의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건들이 독립적이거나 서로 인과관계가 있다고 잘못 판단하는 오류입니다. 이 오류는 동시 발생한 사건들이 공통 원인에 의해 일어났을 가능성을 고려하지 않고 두 사건 사이에 독립적이거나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고 착각할 때 나타납니다. Yes. 사람들이 더 많은 아이스크림을 먹을수록 익사사고가 증가한다. 그러므로 아이스크림이 익사사고의 원인이다. 여기서는 아이스크림 소비와 익사사고가 동시에 발생하는 현상을 직접적인 인과관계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더운 날씨가 이 두 현상의 공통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즉, 날씨가 더워지면 사람들이 아이스크림을 더 많이 먹고 동시에 물놀이 활동도 많아지기 때문에 익사사고가 증가하는 것입니다. 공통 원인을 무시한 거짓 인과관계의 오류입니다. 2. 공통 원인 무시 오류의 발생 방식. 공통 원인 무시 오류는 두 사건이 동시에 발생할 때 그 둘을 서로 인과관계로 보거나 각각 독립적으로 발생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공통 원인이 존재할 때 발생합니다. 제3의 공통 요인을 고려하지 않고 두 사건이 서로 독립적이거나 직접적인 원인 결과 관계에 있다고 결론 짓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징. 두 사건 사이의 공통 원인을 간과하고 각각 독립적이거나 인과관계로 판단함. 제3의 원인, 공통 원인에 대한 고려가 부족함. 두 사건이 동시 발생했지만 그 이유가 공통 원인임을 인식하지 못함. 3. 토론에서의 공통 원인 무시 오류 예시. 이 오류는 동시에 일어나는 두 현상이 실제로는 공통 원인 때문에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둘 사이의 관계를 오해하거나 제3의 원인을 무시할 때 자주 발생합니다. 예시 2. 학생들이 학원에 다니기 시작한 이후부터 성적이 올라갔다. 그러므로 학원이 성적 향상의 직접적 원인이다. 여기서는 학원 다니기와 성적 향상이 동시에 일어난 것을 보고 학원 다니는 것이 성적 향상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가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현상의 공통 원인은 학생들의 학습 동기 증가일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학습 의욕이 높아져서 학원을 다니기 시작한 것이며 학원 외에도 학교 공부에 더 집중한 것이 성적 향상의 주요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공통 원인을 무시한 결론입니다. 예시 3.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을수록 건강이 악화되는 경향이 있다. 그러므로 스트레스가 건강 악화의 주된 원인이다. 여기서는 직장 스트레스와 건강 악화 사이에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있다고 보고 있지만 실제로는 과도한 업무 시간이라는 공통 원인이 이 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업무 시간이 길어지면서 스트레스와 건강 악화가 동시에 발생하는 것일 수 있으며 스트레스만이 건강 악화의 주된 원인이라고 단정하는 것은 공통 원인을 무시한 오류입니다. 4. 공통 원인 무시 오류를 피하는 방법. 4.1. 공통 원인을 고려하세요. 공통 원인 무시 오류를 피하려면 동시에 발생한 두 사건이 공통 원인에 의해 일어났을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동시성만으로 인과관계를 가정하지 않고 다른 원인이 두 사건 모두에 영향을 주었을 가능성을 탐색해야 합니다. 4.2. 여러 요인을 검토하세요. 두 사건이 동시에 발생할 때 둘 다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다양한 요인을 검토하세요. 제3의 요인이 있을 가능성을 열어두고 그 요인이 두 사건 모두에 영향을 미쳤을지 신중하게 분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4.3. 인과관계를 신중히 추론하세요. 공통 원인 무시 오류는 직접적인 인과관계를 잘못 추론할 때 발생하기 때문에 동시 발생만을 근거로 인과관계를 성급히 결론짓지 않아야 합니다. 공통 원인이나 다른 가능성을 분석하고 신중하게 결론을 내려야 합니다. 5. 공통 원인 무시 오류의 또 다른 일상적 예시. 예시 4. 병원에 입원한 환자가 많아질수록 사망자 수도 증가한다. 그러므로 병원에 입원하면 사망 가능성이 높아진다. 여기서는 병원 입원과 사망자 수 증가를 인과관계로 추정하고 있지만 전염병 확산 같은 공통 원인이 병원 입원 환자 수와 사망자 수 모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전염병이 증가하면서 병원에 입원하는 사람과 사망자가 동시에 증가하는 것이며 병원 입원 자체가 사망의 원인은 아닙니다. 예시 5. 날씨가 더워지면 아이스크림 판매가 늘고 전력 사용량도 증가한다. 그러므로 아이스크림이 전력 사용량 증가의 원인이다. 여기서는 아이스크림 판매와 전력 사용량 증가를 인과관계로 보지만 실제로는 더운 날씨가 이 두 현상의 공통 원인입니다. 더운 날씨로 인해 사람들은 아이스크림을 더 먹고 동시에 에어컨 사용도 늘리는 것이며 아이스크림 자체가 전력 사용량 증가의 원인은 아닙니다. 결론. 오늘 배운 공통 원인 무시 ignoring a common cause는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났을 때 두 사건의 공통 원인을 무시하고 인과관계가 있다고 결론 짓는 논리적 오류입니다. 이를 피하려면 공통 원인을 고려하고 다양한 가능성을 검토하며 인과관계를 신중히 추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